잘 자았어. 언제부터?
자습서요? 문제 풀 때 쓸 겁니다.
승재 안녕, 시영이 안녕.
걱정하지 마셔도 됩니다.
근데 아,
자, 이제 4강 들어갑니다. 4강. 자, 4강 들어갈 거예요. 4강. 4강 뭐라고 적혀있죠? 위에 제가 프린트 적혀져 있죠? 4강. 어떤 거? 자, 인권 보장과
봐봐.
헌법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대단원 얘기했을 때 어떻게 썼어? 나 다 나눠 썼어. 어떻게 나눴어? 이렇게 나눴지. 왜? 인권 볼 거고 그 다음에 헌법 볼 거야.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려고 이렇게 나누어 놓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그러면 뭐부터 공부할 것 같아?
인권.
인권부터 보겠지. 인권. 자, 인권 볼게요. 인권은 어떤 걸까? 첫 번째 의미. 의미로는 뭘까? 인권은 쉽게 얘기해서 그냥 인간의 권리야. 인간의 권리. 인간의 권리가 뭐야?
인간 존엄성.
인간으로서 가져야 되는 권리야. 그냥 쉽게 말해서 한번 읽어보자. 자, 인간 존엄성을 유지하며 체크. 그 다음에 살 수 있도록 하는 모든 사람 체크. 그 다음에 기본적인 권리 체크해주세요. 그러면 그게 뭐야? 곧 그게 뭐야? 곧 인간의 권리겠죠. 네, 그런 다음에 쭉 내려와서 자, 인간의 권리, 인권에는 특징이 있어요. 특징. 특징에는 뭐가 있을까요? 자, 한번 읽어볼게. 보편성, 첨부성, 불가침성. 근데 한 개 더 추가할 겁니다. 특징은 네, 네 개.
한국상.
네 개로 저는 추가할 거예요. 네 개. 어떻게? 앞에 글자 떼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 천, 불, 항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가지고 보는 뭐 보편성, 그 다음에 천은 첨부성, 그 다음에 불은 불가침성, 항은 항구성. 이거 내가 얘기했었어. 보편성은 어떤 거? 모두. 그 다음에 첨부성은 하늘에서 내려준 권리다. 그 다음에 불가침성은 어떤 거?
심해할 수 없어?
침해할 수 없습니다. 내 권리도 내 권리고 너 권리는 너 권리고 아무도 침해를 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항은 뭘까요?
죽을 때까지.
뒤질 때까지 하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네, 죽을 때까지 영원히. 그런 다음에 인권의 특징 밑에다가 항구성 적어주셨죠.
일,
자, 이제 끝났어. 인권의 의미랑 특징 정리 다 끝났네. 그러면 우리 세 번째 어떤 거 봐야 돼?
점포.
그거 보기 전에 우리 인권이 어떻게 발전됐는가? 인권이 어떻게 발전됐는가? 이게 중요할 것 같아. 왜? 인권은 자, 우리 그거 들어가기 앞서가지고 이번에 발전 역사에 자평참사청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평참사청 거기다 동그라미 쳐주세요. 자, 자유권의 자, 평등권의 평, 참정권의 참, 사회권의 사, 청구권의 천.
그래가지고 다섯 가지가 뭐야? 자평, 참사청 이렇게 있어요. 자유권은 뭐야? 자유로운 권리, 평등권은 평등해야 되는 권리, 그 다음에 참정권은 참정, 내가 투표를 하고 내가 공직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야. 그 다음에 사회권은 어떤 거야? 기본 인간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권리입니다. 그 다음에 청구권은 뭡니까? 청구권 뭐야? 다른 기본권이 침해되었을 때 구제하도록 요구하는 거야, 국가한테. 알겠지? 나 이렇게 힘들어요 라고 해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연대권은 내가 나중에 설명해줄게. 그런 다음에 인권 발전 역사 한번 해볼게요. 우리 중세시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중세시대. 중세시대는 어때? 중세시대는 권리가 있었어 없었어? 인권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죠.
없었죠. 왜 없었습니까? 자, 되게 이런 피라미드 형태의 권리가 있었겠죠. 이러면서 여기가 왕, 그리고 귀족, 그리고 여기는 어떤 사람? 95%는 네, 천민입니다.
천민.
천민. 옛날에 그렇게 했었어요. 지위 어딨나? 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중세 위에다가 여기 보면은 자, 마그나 카르타 거기다가 중세시대 적어주세요. 중세시대에다가 왕, 귀족만, 권리, 존재 동그라미 해주세요. 그러면 중세시대 때 어때? 그러면은 인간 기본적으로 모두 권리를 가지고 있었냐? 아니겠죠. 그러면은 중세시대 지나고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어때? 우리 생각이 깊어졌어. 돈이 많으니까 어때? 생각할 시간도 많고 여가 시간도 많지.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혁명이 일어났어. 어떤 혁명일까? 땅 터졌습니다. 그 혁명을. 자, 여기 한번 밑에 볼게요. 명예혁명, 버지니아 권리장전 그러면서 인간 시민 권리선언 이거 뭘까요? 이런 거 다 일어난 거. 어떤 거예요? 시민혁명입니다. 시민혁명 옆에다 적어주세요. 시민혁명. 시민혁명이 빵 터졌어. 빵 터졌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겠죠. 시민혁명. 시민혁명 대표적으로 세 가지 있는데 그 명예혁명, 버지니아 인간 시민 권리선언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시간 순서대로예요. 시간 순서대로 쭉 내려옵니다. 그래가지고 영국, 미국, 프랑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시간 순서대로니까 영국 터지고 미국 터지고 프랑스 터졌다 이렇게 얘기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영국은 어떤 거? 명예혁명 이러면서 의회 중심적인 입헌군주제가 됐다. 그다음 미국에는 버지니아 권리장전 왜 버지니아가 나올까? 옆에 미국 독립선언문인데 발표했다는데 왜 버지니아일까? 버지니아라는 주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런 겁니다. 독립선언문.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그런 다음에 프랑스에는 어때? 프랑스는 그냥 긴 거 골라. 알겠지? 인간과 시민의 권리선언 뭐 저시기 저시기 하는 거 아시겠죠? 그러면 이 시민혁명 왜 터졌을까? 이 영국이랑 미국에서 뭐 명예혁명 뭐 이런 거 다 어찌 왜 터졌어? 왜 터졌을까? 원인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건 결과값이잖아. 결과값은 나왔어 이미. 이거 원인이 뭐야? 자, 설명 들어갑니다. 시민혁명.
돈이 많은 사람이 많았다. 돈 많은 사람 누구야? 계층은.
왕. 부르죠.
정답입니다.
오.
피지컬이 좋아요, 오늘따라. 그런 다음에 부르주아만 있으면 돼? 밑에 있는 사람만 해야 되잖아. 그래서 생각, 사람들한테 어떠한 철학적으로 심어줘요. 플러스 계몽사상. 계몽사상이 뭐야? 계몽시킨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사람의 깨우침을 주는 그런 사상이야. 그 계몽사상에 뭐가 있냐면 사회계약설이 있습니다. 사회계약설. 사회계약설이 뭘까? 홉스, 로크 이런 애들이 있어. 루소 이런 사람이 사회계약설이 있어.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예전에 중세 때는 어땠냐? 왕권 신수설이라는 게 있었지. 왕권 신수설은 뭡니까? 왕권을 하느님한테 받았다 하면서 신에게 온전히 모든 것을 받았다 하면서 정당화시킨 그런 명목상의 설이에요. 근데 사회계약설은 어떤 거냐면 어떻다 그랬지? 인간은 이성적 존재라 그랬지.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인간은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 권리를 어떻게 우리 신이 왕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우리 인간이 선출해가지고 왕을 만든다라는 그렇게 해가지고 사회로서 우리 인간 사회에서 계약을 한다는 설이에요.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사회계약설 설명 다 끝났고 그다음에 어떤 게 있을까? 계몽사상, 사회계약설, 그 다음에 천부인권설. 천부인권설은 뭘까? 그 말 그대로야. 인권이 하늘에게 부여받았다라는 거예요. 왕권 신수설이랑 반대되는 뜻이겠죠. 그러다음에 영국은 어떤 거 명예혁명 있다 그랬고 미국은 버지니아이겠고 그다음에 프랑스는 인권 선택하면 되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있어 얘들아. 자, 얘들아 제일 중요한 거 여기 쭉 밑줄 그어주세요. 왜 밑줄을 그어야 될까? 프랑스의 인권선언 그쪽에서 쭉 이렇게 그어줘 얘들아. 네, 그렇게 쭉 그어주세요. 그으세요. 쭉쭉 그어, 쭉 그어. 그러면서 한계점이라고 있어요. 한계점. 한계점이 뭐야? 한계점 뭐 있을까? 내가 얘기해 줄게. 자, 자평참사청 이렇게 했는데 우리 온전히 이런 시민혁명을 통해 가지고 모두 다 받았을까? 자평참사청을 다 이뤄냈을까? 아니겠죠. 왜 이뤄내지 못했을까요? 우리는 인권이 발전해 나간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계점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어떻게? 자유권과 평등권만. 이렇게 존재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자유권과 평등권, 그럼 남아있는 건 뭐야? 세 개 남았어. 어떤 거? 사회권, 참정권 그런 거 있어요. 연대권. 그러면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볼게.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어떤 게 있죠? 차티스트 운동 있어요. 차티스트 운동 어디서 터졌을까요?
영국.
영국에서 터졌습니다. 왜? 영국에 악덕 기업가들이 굉장히 많았어. 자본가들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 어떻게 할까, 민규야?
죽여요.
오호! 너무 잔인합니다. 그게 아니라 착취를 하겠죠. 착취. 착취하게 되면 어때? 우리 너무 싫잖아. 근데 그런 애들이 악덕 자본가 애들이 정치인까지 다 같이 하고 있어. 그러면 불합리야.
불합리해요.
불합리하지. 그래가지고 우리 차티스트 운동을 통해 가지고 우리도 우리 노동자들을 위한 정치인을 선출할 수 있도록 참정권을 가져온 거야. 그래서 차티스트 운동 옆에다가 참정권 플러스 얘기 적어주세요.
뭐라고 적어요?
참정권의 확대, 참정권이 추가되었다. 차티스트 운동에 참정권이 확대되었다. 이 운동을 통해서. 그런 다음에 바이마르 헌법 지나고 여성 참정권 운동이 뭘까요? 여성 참정권 운동. <clears throat> 페미니즘 운동입니다. 페미니즘 운동 해가지고 20세기 초에 신혁명에서 여성들은 참정권이 있었나 없었나? 없었어요. 20세기 초에도. 그래서 계속 해가지고 투쟁해가지고 얻게 된 겁니다. 아시겠죠? 그것도 어떤 거? 참정권의 확대입니다. 참정권의 확대. 그렇게 해가지고 그 차티스트 운동이랑 여성 참정권 운동까지 합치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바이마르 헌법 들어갈게요. 바이마르 헌법. 바이마르 헌법 뭘까요? 옆에 바이마르 헌법 옆에다가 독일 적어주세요. 독일. 1919년도에 독일 바이마르 헌법. 자, 읽어볼게요. 옆에 역사상 최초로 사회권 동그라미 문서로서 규정. 자, 바이마르 독일이라 그랬지. 독일도 영국과 마찬가지로 어땠을까? 악덕 자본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노동자들 먹고 살기 힘들지. 왜냐? 12시간, 14시간 굴리면서 돈은 제대로 안 줘. 그 보정 안 해주잖아. 그러면은 어때? 기분이 기모찌 하나?
아니요.
하나도 기분치 하지 않아. 그러다 보니까 그 사회권을 보장해달라라고 해서 독일 바이마르에서 헌법으로 규정을 해놓은 게 독일 바이마르 헌법이에요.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그 옆에다가 어떻게 적어두냐면 사회권의 확장. 사회권의 확장. 자, 이렇게 쭉 갔어요. 쭉 가다 보니까 어때? 이제 <clears throat> 자, 그런 다음에 1, 2차 세계대전이 발발됐어. 발발돼서 사람들 몇만 명이 죽었을까? 총 1,000만 명 이상 죽었습니다. 1,000만 명 이상. 그렇게 죽어, 전 세계 합쳐가지고 1,000만 명 이상 죽었어. 그럼 어때? 우리 인간은 한번 반성을 해야겠지. 그래가지고 어떤 걸 만드냐? 어떤 걸 만들까요? UN을 만듭니다. UN은 뭡니까? United National. 오케이? UN에서 뭘 해요? 연대권. 자, UN 세계 인권선언 옆에다가 UN 적어주세요. 그러면서 연대권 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유엔에서 뭘 했다고? 연대권 확장시켰다. 그렇게 해가지고 역사 모두 다 끝났어 얘들아. 자, 정리가 다 끝났네. 정리 다 끝났어.
인종차별 철폐협약이요.
응?
인종차별 철폐협약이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연대권이랑. 아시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모두 역사 다 끝났네. 인권의 발전에 대해 가지고. 근데 인권을 3세대로 나눕니다. 자, 3세대. 1세대가 응애 해놨어. 그러면 2세대 응애, 2세대가 응애 해놓으면 어떻게 돼? 3세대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발전하는 것처럼 이렇게 발전해 가는 것처럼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1세대, 1세대, 2세대, 3세대 이렇게 해가지고 쭉 어떻게 되는 거? 발전해 나가는 거. 발전해 나갑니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 자, 자유권, 평등권에 동그라미 치시면 되겠죠. 그거는 어떠한 걸까요? 어떠한 거? 소극적인 권리입니다. 소극적. 그래가지고 2 진화했어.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어때? 적극적이겠지. 적극적 권리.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적극적 권리 아시겠죠? 쭉 했어요. 그렇게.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두 번째 뭐라고 돼 있어요? 사회권이랑 어떤 거? 참정권이, 청구권 있죠? 그거는 어떤 거냐면 수단적 권리예요. 수단적 권리. 이거 문제 나와. <clears throat> 자, 체크해 주시고 1세대, 2세대, 3세대 그거 별표 5개 해주세요. 진짜 무조건 나와. 무조건 얘들아. 그래서 쭉 끝났어. 자, 1세대 어떤 거야?
참정권도 소극적이에요. 참정권.
참정권은 소극적인 건 아니지만 일단 1세대는 소극적인 권리라는 그렇게 명목상으로 돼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프랑스 혁명과 인간과 시민의 권리 선언, 2차 세계대전 이거 다 얘기했어. 그래가지고 우리 인권에는 이렇게 발전을 해왔는데 현대에 와서는 인권이 어떻게 됐을까? 현대에 와서 역사잖아. 인권은 계속 확장해 나간다 그랬어. 확장해 나가고 발전해 나간다 그랬어. 그래가지고 네 번째 마지막 현대 인권의 확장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확장이 나갔을까? 원인이 있을 거 아니야. 결과값이 나왔어. 그럼 원인이 있을 거야. 인과율에 따라가지고. 그래가지고 현대 인권 확장. 왜? 인구가 많아졌어. 많아지다 보니까 우리 원하는 게 어때? 많아지지. 그러다 보니까 많으니까 어떻게? 도시화가 일어나지. 도시화.
아니, 원하는 게 많아야 되는데 인구가 많으니까 도시화가 일어나니까 도시에서 사람들이 원하는 게 많아질 거 아니야. 그치? 그래가지고 우리 인구에서 중요한 키워드. 자, 현대 인권이 확장된 이유는 도시화 때문입니다. 도시화. 사람들이 많이 부딪히다 보니까, 그쵸, 민규야. 그래가지고 자, 도시화 제일 중요한 키워드, 이거 문제에 무조건 나옵니다. 도시화. 자, 우리 한번 읽어보자. 자, 첫 번째 어떤 거 있습니까? 주거권 있죠. 주거권은 뭘 것 같아?
잘 살자.
네, 좋은 곳에서 잘 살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라고 적혀져 있습니까?
안정권.
안정권입니다. 안정권은 뭘까요? 안전하게 사는 거야.
안전하게
안전하게 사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있어요?
환경권.
환경권. 환경권은 뭘까?
환경권. 환경을 지키자.
맞습니다. 진짜 쉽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 네 번째 뭐가 있을까?
문화권.
문화권. 문화권 중요합니다.
문화권.
별표해 주세요. 자, 문화권. 문화권이 뭐야?
문화를 즐기자.
근데 못 즐기는 사람도 있어, 문화를. 왜냐? 저소득층 계층 이러면서 못 즐기겠죠. 그것을 보장하는 법률이 있습니다. 그거 적어주세요. 왜냐면 문제 나옵니다. 자, 요거를 어떤 거냐면 문화예술진흥법. 문화예술진흥법입니다. 문화예술진흥법 문제 나오면은 어떤 거? 문화예술진흥법은 어떠한 확장된 인권을 보장하는 겁니까? 라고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문화권을 보장해준다라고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문화권을 보장해주는 법률이다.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 잊힐 권리 4번이라고 돼 있는데 5번으로 고쳐주세요. 그러면서 5번 잊힐 권리, 잊힐 권리, 잊힐 권리 뭘까요? 우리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나 뭐 그런 거 하잖아, 카카오톡에. 그런 거 한 번 일이 한 번 일어났었지. 그거 오픈 채팅에서 어떻게? 오픈 채팅에서 뭐 적는 거 다 제재하잖아. 그런 법률을 통과시켰지. 그거 어떤 거야? 검시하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 그거가 우리 그거 제재 받으면 안 좋잖아. 그치? 자유가 있으니까 우리에게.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잊힐 권리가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현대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모두 다 끝난 것 같아. 나머지 헌법은 뒤에 가서 할 거예요. 헌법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가지고 인권 다시 한번 정리할게 얘들아. 자, 가볼게. 자, 인간 보장 어떤 걸 했지? 인간 권리. 그리고 특징에는 보편불황 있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인권을 발전했는데 역사래 역사. 역사는 어떻게 중세시대 때부터 뭔가 터져가지고 시민혁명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부르주아 어떻게? 세종사상, 사회계약설, 천부인권설 해가지고 이거 다 합쳐가지고 시민혁명이 터졌다. 시민혁명의 대표적인 세 가지는 영국, 미국, 프랑스에서 일어났다. 영혁명, 미국은 버지니아 권리장전, 그다음 프랑스는 어떤 거? 인권 뭐 기회랑 블라 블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분명 한계점이 존재한다. 어떤 건 자유권, 평등권만 해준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쭉 차티스트 운동, 그 다음에 바이마르 헌법, 여성 참정권 운동하고 그 다음에 유엔 하면서 어떻게 연대권 이렇게 끝났네. 그 다음에 쭉 해서 1세대, 2세대, 3세대 했지. 1세대 응애, 2세대 응애, 3세대 이렇게 자는 거 했고, 그 다음에 현대에서는 인권이 확장된다. 인구가 높아지고 도시화 때문에 인구가 높아지니까 도시가 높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확장이 될 수밖에 없다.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거? 다섯 가지 있다 그랬지. 그래가지고 문화권이랑 잊힐 권리도 대표죠. 잊힐 권리 문제 나올 수도 있어. 잊힐 권리는 근데 너무 쉬워가지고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두 끝났고 내가 문제 주고 있지 얘들아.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 문제 한번 다 풀어보세요. 네. 못 풀 거야 맨 마지막 문제는. 근데 뭐 할 수 있으면 해. 아, 그럼 다 주면 됩니다. 우리 진도는 다 나갔으니까 녹화 종료해도 되겠지?